오늘 이 아침에는 사랑을 잃으면 모든 것이 번거롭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수용소에 갇힌 포로들에게 가하는 가장 끔찍한 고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루 종일 밖에 구덩이를 파게 하는 거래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구덩이를 다시 메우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되면 또 구덩이를 파게 하고 또 메우게 하고. 그게 왜 무서운 고문일까? 무의미한 일이요, 아무 보람도 느끼지 못하는 일을 반복하면 사람은 거기에서 자살 충동이 일어나고 죽고 싶을 만큼의 무력감을 느끼게 된답니다. 맞고 차라리 육신의 어떤 고통을 가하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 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견딜 거야, 나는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데 부당한 핍박을 당하고 있어, 이렇게 도리어 강해지는 사람이 나오는데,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삶 속에서는 어떤 사람들도 오래 견디지 못하고 망가지기가 쉽다라는 거죠. 아, 사람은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이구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의미를 알면 견딜 수 있는데, 의미를 없다고 여겨지면 억지로 억지로 하는 것은 견딜 수가 없는 우리이구나. 말라기서는요, 그렇게 억지로 억지로 끌려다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말라기는 에스라 느헤미야와 비슷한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진 성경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페르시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차례에 걸쳐서 귀환해요. 페르시아에서 정말 안정되게 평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처럼 학대당하고 노예 생활을 했던 게 아니라 나름의 직업을 갖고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제법 괜찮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안정된 삶의 터전을 다 버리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생각해 보세요. 페르시아에서 태어난 2세대, 3세대들은 고향이 어디죠? 페르시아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엄마, 아빠의 고향이지 그들의 고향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하니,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고 하니 안정되게 살던 3세대, 2세대들이 돌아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결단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큰 결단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왜 변한 걸까요? 여러분, 그렇게 고생을 하고 돌아갔으면 모든 일이 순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간 백성들이 돌아가자마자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일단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살 집을 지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기후와 이 땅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페르시아 땅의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굉장히 비옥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가나안 땅은 굉장히 척박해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면 우리나라와 시간 차이가 있지요. 기후의 차이가 있고 음식이 입에 맞지 않아요. 한참 고생을 해야 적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생체 리듬부터가 적응이 안 됩니다.
게다가 사마리아 사람들과 주변 민족들에게 계속 방해를 받아요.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와서 훼방을 하고 악의적인 소문을 내면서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1차 귀환한 사람들이 처음 2년 동안은 열심히 해보려고 하다가 16년 가까이 성전 재건이 중단됩니다. 하도 방해를 받으니까 아유 됐어, 그냥 관둬버리자 하고 16년 동안이나 무기력해져서 탈진해버렸어요. 그러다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면서 16년 만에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고 공사가 끝납니다. 그러면요, 성전 건축이 완성되었으면 뭔가 달라져야 되는데 이제 뭔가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페르시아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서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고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거의 100년이 지나가는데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페르시아는 여전히 건재하고 여전히 우리는 식민지고 여긴 우리가 왜 왔어? 괜히 왔지 하는 마음이 점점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땅에서 산지 또 100년이 지났기 때문에 큰 뭐랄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거든요. 익숙하고 적응됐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큰 변화도 없이 큰 문제도 없이 그냥저냥 시간이 흘러가면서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가 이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무서운 영적인 매너리즘이 찾아옵니다. 이제는 억지로 억지로 겨우겨우 하나님을 섬기게 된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의 방식이 있었습니다. 제사를 지낼 때에는 병들거나 다치지 않은 흠 없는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말씀대로 지키려면 정말 정성이 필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사방에 퍼져 살고 있는데 제사를 드리려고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면서 그 가는 길에 내가 지금 데리고 가고 있는 가축들이 조금도 흠이 생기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살피고 소중하게 돌봐야 돼요. 그 외에도 하나님께 바치는 곡식들, 빵들, 모든 것 하나하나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칙이 있었어요. 다 지켜서 정결한 방식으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잃어버리니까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13절을 보니까 백성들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대요. 야, 이거 봐라. 이거 진짜 귀찮은 일이다. 정말 대충대충 했습니다. 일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었죠. 제사장들은요, 어떤 의무가 있었냐면 백성들이 성전에 가지고 나올 때 가지고 나오는 그 제물들을 검사해야 될 의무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가지고 온 소와 양이 또한 음식과 헌물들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자격이 있는지 온전한 것인지 검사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요, 검사하는 걸 대충대충 하는 거예요. 아유 고생했는데, 아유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싫은 소리 하고 싶지 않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유 그래 오늘은 그냥 해, 다음엔 좀 신경 써서 가지고 와. 적당히 흠이 있는데 적당히 다 통과시키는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리니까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번거롭게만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잃어버리면 굳이 새벽 기도를 와야 돼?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돼? 여기는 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모든 게 다 억지스럽고 의무감이니까 싫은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희한테 제사를 드려달라고 했어? 이런 거 필요 없어. 너희 마음이 없는, 너희가 억지로 가지고 와서 그냥 휙 던져버리는 것들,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어. 10절 말씀에 보면은 누가 이 성전문을 닫아버렸으면 좋겠다. 나는 이 예배는 받고 싶지가 않다. 가나안 땅에 적응을 하려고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있었어요. 가장 손쉽고 빠르게 적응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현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여기 농사 어떻게 지어야 돼요? 어떻게 이 수확을 많이 거둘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그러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겨야 된대요. 당신이 믿는 여호와 신은 광야의 신이다. 농사를 지으려면 농사의 신을 섬겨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고 이렇게 절을 해라. 가나안 땅에서 오래 살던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우상 숭배하고 있던 여자들과 자연스럽게 교류를 하면서 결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묻고 하면서 이 가나안 땅 사람들과 섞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원래 결혼했던 본부인들, 조강지처들까지 다 버려요. 그리고 새 장가를 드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에서 적응해서 살라고 하다 보니까 예전 것들이 가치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 세 종류의 약자들을 꼽으시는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입니다. 남자가 중심되었던 가부장적 사회에서 남편을 잃은 과부와 부모를 잃은 어린이와 어디에서 소속되지 못하는 나그네는 최소한의 사회적 보호를 받지 못하는 존재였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남편에게 버림받은 그 아내들은 어떻게 먹고 삽니까? 지금 같은 시대는 여자들이 밖에 나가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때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몸 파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낯선 이방 땅에서 남편 따라 가나안 땅으로 왔는데 깨어진 가정의 그 아내들과 버림받은 자녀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이런 불의한 일을 행할 수가 있느냐? 너희가 이렇게 악한 일을 살면서, 악한 삶을 살면서 어떻게 뻔뻔스럽게 나에게 나와 제사를 드릴 수가 있느냐? 내가 너희들의 제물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겠느냐? 그런데 진짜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말라기서 말씀을 전체로 쭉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는데 진노하시는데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논쟁합니다. 하나님, 저희 한다고 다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세요? 우리가 언제 무슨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이 뭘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말라기서에 보면 계속해서 논쟁해요.
그래서 말라기를 읽을 때마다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아, 이럴 수가 있구나. 이런 경험을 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느꼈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프셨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마음 가운데 공감이 되죠. 성도님들, 자녀분들 기르시다 보면 아이들 때문에 마음 무너지는 일들이 정말 많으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공감되지 않으세요? 저는 다음 세대 사역을 하는 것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성도님들께서 뭐 저를 사랑해 주시고 뭐 이렇게 돼도 아이들한테 외면당하면요, 마음이 처절하게 무너져요. <laughs> 그러면 마음이 엄청 가난해져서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와, 교만할 수도 없고, 야, 나 천국 가겠다. 이러다 천국 가겠다. 왜냐면 마음에 병이 들어가지고요. 이게 매일매일 뭔가 사건 사고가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몸도 마음도 다 가난해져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와, 나는 천국 가겠다. 이런 생각이 요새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나는 우리 아이들이 나를 아프게 한 것보다 하나님을 더 아프게 했겠지. 나도 우리 아이들처럼 이렇게 하나님 나를 언제 사랑했느냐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고 마음이 와닿지가 않는 이런 아픔을 하나님께 드린 적이 많겠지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 잃어버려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려서 모든 게 다 귀찮고 번거롭고 우리가 뭘 잘못했어요 라고 따지는데, 반대로 하나님은요, 말라기서를 계속 읽어보면 하나님은 반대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모든 것이 번거롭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말라기서를 보면 논쟁이 계속 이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참 어이가 없는 일인 것이, 하나님이 왜 우리랑 논쟁합니까? 그냥 하나님은 우리 혼내시면 되고 쓸어버리시면 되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오셔서 따지시고 설득하시고 설명하십니까? 여러분, 왜 여러분의 자녀분들에게 설명하시고 논쟁하시고 화내시고 이러면 안 되잖아 하고 대화하시죠? 사랑하니까 그렇죠. 버릴 수 없으니까, 마냥 때릴 수 없으니까 이러면 안 되잖아, 안 되잖아 계속 설명하고 어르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기도하면서도 많이 느끼지만 저희 멘토 되시는 박보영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들려주실 때가 있는데, 제가 죄 가운데 있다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하고 또 목사님께도 죄송한 마음이 있었지만 그것은 일종의 뭐랄까 밑에 있는 부교역자로서의 목사님께 충성스러운 마음이었지, 저는 사실 목사님이 저를 뭐 얼마나 사랑하시나 이런 걸 잘 못 느끼고 살았어요. 한 공동체 같이 한 집에서 살았지만 그 목사님 밑에 수많은, 저희 담임 목사님 포함해서 수많은 목사님들이 계시고 나 같은 걸 뭘 목사님이 사랑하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목사님의 마음이 제게 전혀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회개하고 제가 가출도 많이 하고 <laughs> 사택에서 많이 벗어나서 제 맘대로 막 살다가 회개하고 이제 사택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얌전하게 살고 있었는데 목사님의 침대 주변에 우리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목사님 방에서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나누다가 그런 날이 있었는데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한 20명 가까이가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 갑자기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저를 딱 보시면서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미정아, 근데 나는 네가 이렇게 내 옆에 돌아와서 참 좋다. 네가 나를 떠났을 때 내 마음이 참 아팠어. 그러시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조금 있다가 바로 제 방으로 가서 엄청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목사님이 제가 목사님을 떠나 있는 시간 동안 저를 생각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늘 목사님 곁에 있고 저를 돌아보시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아, 내가 떠나 있는 기간 동안 목사님이 나의 빈자리를 느껴주셨구나. 그리고 나를 걱정하셨구나. 조금도 티내지 않으셨지만 나를 기다려주신 것이지 나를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나를 꾸짖지 않으시고 그저 기다려주신 그 어른의 마음이 느껴지면서 제 마음 가운데 울컥하고 눈물이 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어른을 통해서 사랑받게 하시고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나에게 안전 울타리를 쳐주시는구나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언제 하나님 사랑하셨어요? 라고 물어보실 때마다, 어떤 반감이 드실 때마다 성도님들께서 자녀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그 마음 알아드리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하나님 오늘 더 사랑할게요, 순종할게요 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